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욥기 1장 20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1장 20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야훼시요 거두신 이도 야훼시오니 야훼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내 삶의 주인입니다. 사람은 풍요로울 때보다 환난이 다가와 지금 당장 죽게 생겼을 때 하나님께 더욱 간절히 매달립니다. 그래서인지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성장시키는 방법으로 고난을 사용하십니다. 욥의 경우가 그러했습니다. 욥은 고난을 당하기 전에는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고난을 통해 자신의 생각이 잘못되었고 하나님 한 분만이 완전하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고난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찬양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의 이러한 모습을 보시고 그에게 갑절의 복을 주셨습니다. 시편 119편 71절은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고난은 사람을 연단시킵니다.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게 하고 반성하게 합니다. 가시를 뽑고 못한 부분을 깎아냅니다. 이렇게 연단받은 사람은 삶의 주어가 바뀝니다. 스스로 잘났다고 생각하고 내가, 내가 하면서 자기 뜻대로 살던 사람이 주님, 주님 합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제 가족과 함께 나눔의 시간을 갖길 원합니다. 제시된 나눔 문구를 보시고 각 가정에서 은혜를 나누시면 됩니다. 나누실 동안은 일시정지 버튼을 눌러 화면을 멈춰주시고 나눔이 끝난 후에는 다시 영상을 재생하시면 됩니다. 나눔을 통해 많은 은혜 받으셨나요? 고난이 유익이 되는 것은 우리의 삶의 가치가 예수님께로 전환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아직 변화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며 결단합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삶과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고난이 오더라도 유익으로 여길 줄 아는 믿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암송 말씀은 욥기 1장 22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야훼시요 거두신 이도 야훼시오니 야훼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아멘. 주기도문 후에는 가족들과 함께 성령 충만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